안녕하세요. 국내 해외 공시 분석해서 매일매일 십 퍼센트 수익을 내드리는 김건영입니다. 오늘은 일월 이십칠일에 급등 주인공 중 하나인 그로스톨 코인에 대해 여러분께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서 매일 급등 종목을 캐치하는 저만의 노하우를 설명해드릴 예정인데요. 중요한 이야기에 앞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그로스톨 코인과 관련된 호재가 없었습니다. 지금 보시면 그로스톨 코인의 공식 커뮤니티인 트위터입니다. 공시들보다 직접 이런 이벤트 같은 거는 해당 재단에서 알리는 것을 선호해서 대부분 트위터가 먼저 소식을 알려주는데요. 이 공식 커뮤니티인 트위터를 확인해봐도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삼일 그리고 리트윗이 십이월 삼십일이 마지막입니다. 이게 여러분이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야 하는 대표적인 이유기도 하니까요. 호재 없는 급등, 호재 없는 상승, 제가 어떻게 캐치하는지 오늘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로스톨 코인과 함께 펌핑 주인공 중 하나인 이 스트라티스, 제가 공식 트위터 통해서 나온 스트라티스, 이 아이오에스와 안드로이드 지원 호재를 미리 번역해서 이렇게 정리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트위터가 올라왔었고, 이 엔에프티 마켓플레이스에 일반인들의 접근성이 높아지는 것만큼 세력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티비엘 지표가 상승할 수밖에 없고, 우선 아이오에스는 직접적인 엔에프티 마켓플레이스를 만들거나 그런 영향력을 행사하고자 절대 허가를 내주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오픈시도 아이오에스에서는 사용하는데 번거로움이 있을 정도인데요. 그래서 수수료 대란이라는 기사들도 찾아보시면 많이 있을 겁니다. 이천이십삼 년 로드맵 내용까지 분석해서 전해드리겠다고 매수 타점 공유해드렸습니다. 이렇게 수익 실제로 내신 분들께는 현물 수익을 감사하게도 인증을 해주셨는데 인증을 해주셨습니다. 투자 노하우 첫 번째, 바로 빠른 정보 공유입니다. 그리고 그 정보로 그 정보가 상승을 불러올 수 있는 정보인지 호재인 정보인지 분석하는 것인데요. 우선 이런 빠른 정보를 통해서 수익 보신 분들은 이렇게 수익 인증해주고 계시고요. 저뿐만 아니라 다른 분들도 관련 정보나 이런 GitHub 개발자분들이 많이 사용하시는 사이트인데, 이런 호재들 저한테 정보 공유해 주시면 제가 그걸 읽어보고 더 추가적인 상승이 올 수 있는지 더 좋은 호재인지 따로 분석해서 코멘트까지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네, 앱토스도 그렇고 스트라티스도 그렇고 다 정보를 미리 받아보신 분들은 이 무료 정보방에서 정보 보고 매수해서 이렇게 수익 내고 계시는 건데요. 현물로 삼십삼 퍼센트면은 선물 매매하시는 분들은 삼백삼십 퍼센트, 뭐 오백오십 퍼센트 뭐 이런 식으로 더 크게 수익을 내셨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노하우는 바로 투자 시간대입니다. 지금 보시면 시장 유동성을 전부 파악하여 분석해 놓은 이 지표를 보실 수 있는데요. 코인 시장의 가장 높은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는 미국 시간을 기준으로 펌핑이 나와주고 있는 종목을 미리 저점 매수 해놓았을 경우에 몇 시간 뒤에 장이 열리는 한국을 생각해 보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금일 오전 일곱 시쯤엔 거의 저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정리해보자면 미국 현지 시간으로 펌핑이 나와주고 유동성이 가장 높은 시간대를 잡아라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보시다시피 빠르게 실시간으로 공유받는 정보, 그리고 유동성이 가장 높은 시간대 정보, 하단 연락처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제 개인 연락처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런 양질의 정보를 공유 받으실 수 있는 무료 정보 공유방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를 보내면은 초대 링크를 공유해드리는 이런 이유는 저를 사칭하거나 광고를 하거나 이상한 광고 메시지로 사람들을 귀찮게 하는 이상한 사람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서 그런 사람들의 입장을 사전에 차단하기 위해서인데요. 그만큼 깔끔하게 정보만을 공유받고 서로 있는 정보들을 공유해서 수익으로 만들어내가는 그런 무료 정보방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무료로 운영되는 이유는 저 또한 여러분이 공유해주시는 정보를 통해서 저도 수익을 같이 내고 있기 때문이겠죠. 수익이 있는데 따로 결제 유도 이런 걸 할 필요가 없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또한 파이어 차트, 이 고래의 실시간 움직임을 통해서 어떤 고래들이 매수 매도를 하고 있고 어디에 지지 저항을 이루고 있는지 이런 설명 또한 해드리고 있고요. 처음에는 이런 정보를 조금 빨리 받는 게 정말 중요한가 싶으실 수도 있지만 정말 빠르게 받아보시고 수익이 나시면 정보가 얼마나 중요한지 아실 수 있습니다. 고래 움직임을 통한 현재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시황 또한 설명을 해드리고 금일 급등 나온 이 주인공 중 하나인 스트라이크, 업비트에서 급등을 하는 이 종목들의 특징은 전체 시장 중에서 업비트 시장의 점유율이 굉장히 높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건 정말 굉장한 팁이거든요. 시장 점유율이 높고 미국 시장에서 펌핑 예열 들어가는, 즉 내일 오를 상승 종목 공유 받으실 수 있는 곳이 어딜까요? 바로 제가 직접 운영하는 김건영의 무료 정보 공유방입니다. 바로 제가 직접 관리하고 운영하는 무료 정보 공유방에만 제가 이런 정보들 하나하나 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제 개인 연락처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오늘 그리고 내일 등이 가능한 이 코인의 모든 정보들 공유 받으실 수 있게 무료 정보 공유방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또한 좋은 정보를 얻는 곳이다 보니 결제 없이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고요. 최근에 고래 움직임이 중요한 이유는 이런 실시간 메시지 또한 제가 전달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유에스디씨, 비유에스디, 유에스디씨, 유에스디씨 다 스테이블 코인인데요. 거래소에 현금과 다름이 없는 이 스테이블 코인을 입금한다는 것, 무엇을 뜻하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런 정보들을 남들보다 빠르게 얻었을 때 이들이 저 돈으로 무엇을 하는지 생각해 보시면 정답이 나오겠죠? 이런 움직임까지 실시간으로 다 공유를 해드리고 호재가 상승을 불러올 수 있는지까지 다 공유를 해드리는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 모두 한번 정리해드리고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를 사칭하는 사기 결제방 항상 주의해 주시기 바라고요. 저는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번으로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게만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점 꼭 기억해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